여러분의 인생은 탄탄대로, 유튜브는 찬찬대로. 반갑습니다. 순천대학교 최참입니다. 오늘은 제가 재생 목록에 알쓸순잡이라는 카테고리 하나 만들어뒀는데요. 알면 알수록 쓸모있는 순천대학교의 잡다한 이야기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 첫 번째로는 다들 개강 전에 나 어디서 살아야 되지? 자취해야 되나? 기숙사 살아야 되나? 고민을 많이 하시잖아요. 제가 대신, 여러분 대신 기숙사를 다 돌아보고 체험을 해보면서 어떤 기숙사를 살게 될지 고민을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동안 다 들어가 볼 건데, 개인적인 총평을 다 하고 나서 내가 만약에 기숙사를 선택해서 산다면 어떠한 방을 선택해서 살 것인지까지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순천대학교 기숙사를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 함께 보시죠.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국립순천대학교 학생생활관 홈페이지를 통해서 일단 미리 둘러보고 그 영상을 통해서 확인할 건데요. 지금은 이천이십일 학년도 일 학기 정기개강 간생모집 안내 떠있죠. 실제로 지금 녹화하고 있는 순간 일월 십육일이기 때문에 재학생들 관련돼서는 이미 날짜가 끝난 상태고요. 신입생, 편입생은 이월 달에 신청하기 때문에 아직 여유가 있죠. 근데 이 영상은 어쨌든 기숙사에 기존에 살아봤던 친구들이 아니라 처음 오는 친구들을 위한 영상이기 때문에 어, 조금 그 부분 감안해 주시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학생생활관에 대한 소개 먼저 보고 갈게요. 시설 현황 먼저 볼 건데요. 자, 우리 학교 홈페이지에 보시다시피 남학생은 청운관 구관이죠. 향림 이관 구관이죠. 창조관은 원룸형과 아파트형으로 나눠져 있고 웅지관, 신관입니다. 그래서 총 천삼십삼 명이 이제 수용될 수 있는 건물이고요. 그래서 크게 보면 네 가지 건물로 보이겠지만 창조관이 원룸형과 아파트형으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다섯 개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여학생은 향림 일, 일관과 삼 관, 진리관, 웅지관 있는데 향림 일관과 삼 관은 같은 곳이라고 보시면 되고 진리관, 웅지관 따로 있습니다. 소개는 총 천오십오 명 수용 인원이죠. 합계는 이천팔십팔 명 수용할 수 있는 건물을 순천대학교가 가지고 있습니다. 뭐 그래요. 복도형이고 이 인 일 실이고 정보검색실과 휴게실 있고 뭐 이런 아주 기본적인 내용들은 여러분 학생생활관 홈페이지를 통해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카카오맵을 통해서 전체적인 그림 한번 볼 건데요. 자, 일단 순천대학교를 위에서 바라본 공간입니다. 지금 제 마우스가 가는 곳이 순천대학교 부지인데, 먼저 미니스톱 앞에 이 삼거리 있죠. 정문입니다. 대체로 우리 기숙사생들 요렇게 지금 마우스 따라가고 있죠. 요렇게 기숙사 오는데 길로 정해져 있는 곳으로 보면 요렇게 들어와서 좌회전 딱 꺾으면 바로 진리관이 처음으로 보이겠죠. 우리 웅지관, 진리관 여자 기숙사 여기 있고요. 향림관, 이 향림관이 향림 일, 이, 삼 관 남자 여자 기숙사 같이 있고요. 여기 부속동이라고 써져 있는 데가 신관식당, 편의점 있고 관리동이라고 써있는 이 건물 행정실과 구관식당 있습니다. 창조관 원룸형과 아파트형 남자 기숙사 있는 곳이고 청운관 남자 구관입니다. 이렇게 해서 구분되는데요. 우리 운동장 view를 가지고 있는 첫 번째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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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근에 지었던 웅지관 영상 먼저 보고 오실게요. 들어가자마자 보이는 화면에는 여자생활관 외부인 혹은 이성은 출입할 수 없습니다라고 이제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우편함 보이고요. 엘리베이터 타고 이제 올라가 볼 건데 지금 보이시는 대로 왼쪽에 보시면 팔 층까지 있다라고 볼 수 있고 독서실, 상담실, 사감실, 세탁실, 관리 샤워실이 있습니다. 네, 지금 엘리베이터 타고 내렸고요. 빨래 같은 경우에는 세-, 토사관 학생이 생활하고 있기 때문에 모자이크 처리했습니다. 쭉 들어가서 오른쪽 끝방 오늘 방문해 볼 겁니다. 학생과 협의를 해서 방문을 하였고요. 네, 먼저 들어가면 보이는 것이 왼쪽에 신발장이 있습니다. 신발장 문 열어보니까 두 명이서 충분히 수납할 수 있는 정도의 신발장이 아닐까 싶고요. 방은 보시다시피 굉장히 협소합니다. 침대 두 개 있는데 지금, 어, 코로나로 인해서 이 인 일 실이 아니라 일 인 일 실 형태로 사용을 하고 있고, 침대 쿠션이 사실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았어요. 왜냐면 매트리스가 낮았기 때문에 그 중앙난방이 들어왔을 때 끄고 켜고 할 수 있을 정도의 조작 버튼. 화장실 사실 여기 조금 실망을 했는데 깨끗하지만 굉장히 좁습니다. 변기, 세면대, 샤워. 지금 보시면 에어컨 있고요. 그 밑에 철봉 같은 거 긴 거 있는데 그게 뭔지 직원분께 여쭤봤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수납 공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학생들이 옷걸이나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수납 공간을 좀 늘리고 혹시나 이불 같은 거라도 좀 넣을 수 있게.
침대 양쪽에 열고 닫을 수 있는 서랍 두 개, 가운데는 터져 있는 공간이고요. 공유기 같은 경우에는 생활관 행정실에서 무상으로 대여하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웅지관의 세탁실이고요. 실제로 다른 기숙사는 카드를 찍어서 세탁을 하는 형태인데 웅지관 같은 경우에는 동전을 넣어서 건조기랑 세탁기를 사용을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통돌이 세탁기가 있습니다. 다리미 사용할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고 그 옆에 동전 교환기 비치되어 있습니다. 세탁기 요금 같은 경우에는 삼십 분에 백 원입니다. 건조기 조금 더 비싸겠죠? 자, 세탁실 등지고 오른쪽으로 가보니까요. 독서실 나왔습니다. 현재 독서실에 지난번 웅지관에서 지냈던 학생들의 짐이 있어서 그분 양해해 주셨으면 좋겠고, 상담실도 있고 사감실도 있고 정수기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보니까 이제 정문에 가보면 우편함이 있는데요. 우편함으로 편지 확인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우편함 바로 맞은편에 택배 보관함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웅지관에 왔습니다. 남자 기숙사, 여자 기숙사 방의 구조는 위치에 따라 다른 거지 실제로 똑같아요. 그래서 여자 기숙사는 F, 남자 기숙사는 M으로 시작하는 방 호수 번호예요. 이제 가장 최신식 건물이기 때문에 학생들의 선호도가 가장 높다라고 행정실 통해 확인을 했습니다. 그 다음 우리 여자 기숙사 진리관 보러 가겠습니다. 진리관 함께 보시죠. 자, 진리관 뒷문으로 들어갔고요. 일단 사실 조금 어둡습니다. 어두운 이유는 사용하지 않고 있기 때문이고, 지금 보시면 십이 층까지 있습니다. 일 층 공동생활구역이고요. 엘리베이터 타고 엘리베이터 내리면 좌우에 방이 다 있고, 육백사 호 들어갔는데요. A, B, C방이 함께 있는 공간입니다. 지금 청소가 안 돼 있는 상황이라서 신발 신고 들어갔고요. 먼저 A방, B방, C방 구조가 같기 때문에 A방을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침대 웅지관이랑 비슷하고 테이블도 비슷합니다. 근데 아까 웅지관보다는 수납 공간이 훨씬 더 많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물론 웅지관보다 오래됐기 때문에 뭐 벽지나 시설들이 새 것은 아닙니다. 사물함이고 화장실, 변기, 변기 두 개, 샤워실 할 수 있는 칸이 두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섯 명이 사는 공간이다 보니까 여섯 명이 사는 공간이다 보니까 화장실을 그렇게 사용을 하는 것 같아요. 작은 거실이었고요. 그곳에 빨래를 널면 되고 C방도 A방처럼 생겼습니다. 일 층 공동생활구역에 와서 공동세탁실 들어왔는데요. 세탁실 세탁기가 굉장히 많았어요. 이곳은 드럼 세탁기입니다. 아까 웅지관과 다르게 동전이 아니라 카드를 충전해서 사용하는 형태고요. 외부 업체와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동전교환기 옆에 카드 판매 충전기가 있고 우편함에 환불 신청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대로 사용하면 돼요. 세탁실 나와서 등지고 오른쪽 독서실, 아까 웅지관보다 훨씬 더 넓은 형태의 독서실을 가지고 있죠. 네, 진리관 아주 간단하게 확인을 했습니다. 향림관 보기 전에 설명을 드리자면 남자가 한 동, 여자가 두 동 가지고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남자 기숙사를 지금 실제로 들어가 보진 않았어요. 왜냐하면 학생들이 실제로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비어있는 여자 기숙사 방 십 층으로 확인했습니다. 네, 먼저 진리관 후문으로 나오면 향림관으로 가는 길이 있는데 향림관과 진리관 사이에 공원 하나 있습니다. 예전엔 러브공원이라고 불렸는데 요즘 모르겠고요. 공원 오른쪽에 보면 구간식당, 행정실 있는 건물이 있고, 반대편 왼쪽으로 보시면 웅지관과 향림관 볼 수 있습니다. 네, 정면 한 시 방향, 열두 시 방향 보이는 곳이 웅지관이고 오른쪽 향림관입니다. 건물 내로 들어가기 전에 걸어가면 향림관 관생에 출입금지라는 팻말 있고요. 지금 보이시는 왼쪽과 정면에 있는 건물이 여자 기숙사고 오른쪽이 남자 기숙사 건물입니다. 여자 기숙사와 남자 기숙사 방 구조가 똑같기 때문에 하나만 보셔도 이제 큰 차이는 못 느끼실 것 같아서 여자 기숙사만 들어가 봤습니다. 네, 본격적으로 향림관 건물 내로 들어가겠습니다. 들어가시면 오른쪽에 지하 일 층으로 내려가 볼 건데요. 지하 일 층으로 내려가시면 공동세탁실이 있습니다. 지금 내려가는 중이고요. 공동세탁실 들어가시면 진리관과 웅지관에 있는 세탁기 둘 다, 통돌이와 드럼 세탁기 둘 다 보실 수 있고요. 진리관과 동일합니다. 카드를 찍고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이제 세탁실 나오면 휴게실이 있는데요. 이곳은 컴퓨터를 사용하고 티비를 볼 수 있는 공간입니다. 현재는 지난번 기숙사생들이 남겨놓은 짐들이 남아있고, 다시 올라와서 이제는 왼쪽 방향 가보겠습니다. 지금 정면에 큐브 보이시고 정보검색실이 일 층에 하나 더 있습니다. 이곳에는 냉난방 시설되어 있고 컴퓨터 네 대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우체통이고 엘리베이터 타고 이제 향림관 본격적으로 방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십 층에 있는 방으로 들어왔고 지금 보이시면 신발 벗는 곳 있고 거실입니다. 이곳은 에어컨 보이시죠? 중앙난방 시스템이 만들어지기 이전에 건물이 지어진 곳이어서 자체적으로 기숙사생들과 협의하에 켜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곳은 여자 기숙사 이 층 침대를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오래된 건물이기 때문에 실제로 벽지나 가구들에서 노후화됐다라는 걸 느낄 수는 있는 공간입니다. A방, B방, C방 총 육 인실이고요. 화장실은 지금 보이시는 대로 세면대, 샤워기가 달린 세면대 하나, 변기칸 하나, 샤워칸 하나 이렇게 위-, 이렇게 있습니다. 이제 여섯 명이 쓰기에는 굉장히 협소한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여기 그래도 햇빛이 잘 드는 공간인데 베란다 보시면 빨래 건조대를 위에도 있고 아래에다가도 개인 건조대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다음은 남자 완전 구관이죠. 청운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청운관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빨간 벽돌로 이루어진 건물이 청운관이고요. 지금 청운관 밖에서 보는 모습 영상을 통해 보고 계십니다. 네, 지금 청운관 실내 들어오고 있습니다. 방학 중에 시설 정비하고 있는 모습 볼 수 있고요. 먼저 공동 샤워장 가겠습니다. 여기는 방마다 샤워 시설이 없기 때문에 공동으로 샤워하는 공간 지금 보고 계시고요. 다음은 공동 화장실입니다. 화장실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그다음에 화장실 말고 공동 세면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세면대와 세탁기가 지금 준비되어 있는 공간이죠.
일단 청운관 같은 경우에는 가격은 저렴하지만 방에 화장실이 없는 구조입니다. 본격적으로 방 보겠습니다. 선풍기, 그리고 지금 밑에 유럽형, 유럽식으로 난방 조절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건물이 오래됐다라는 것을 좀 느낄 수가 있겠죠. 매트리스도 사실 쿠션감이 전혀 없는 침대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옷장입니다. 이곳은 수련회나 군대 형식으로 생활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격은 저렴하고 식당은 구간식당을 이용하는 곳이 바로 청운관입니다. 청운관 복도입니다. 네, 청운관 봤는데요. 그 다음은 우리 창조관 한번 보실 거예요. 자, 엘리베이터 내려서 본격적으로 방 볼 건데요. 창조관은 원룸형과 아파트형으로 되어 있는데 이 인실인 원룸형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웅지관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웅지관보다는 시설이 조금 더 오래됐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화장실입니다. 화장실도 이렇게 이 인 일, 두 명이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이제 아파트형 할 건데요. 아파트형은 여자 기숙사의 진리관과 동일합니다. 정보검색실 있고요. 아파트형 같은 경우에는 이 인 일 실 A방, B방, C방이 한 곳에 모여있어서 육 인실이고 진리관과 실내는 똑같습니다. 네, 창조관 세탁실입니다. 지금 드럼 세탁기가 준비되어 있고 통돌이 세탁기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대체로 카드 형식이고 통돌이 세탁기는 웅지관처럼 동전을 넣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세탁기가 굉장히 많죠? 그래도 인원수가 많은 건물이기 때문에 지금 준비가 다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세탁기 맞은편에는 간단하게 손빨래 할 수 있는 공간이고, 지금 나와보시면 큐브와 자판기 준비되어 있는 창조관 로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구간식당 있는 관리동 보겠습니다. 관리동 같은 경우에는 창조관, 향림관, 청운관 가운데에 있는 곳이 구간식당 겸 행정실이 있는 관리동입니다. 지금 관리동 배치도 보이고요. 일 층이 식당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곳이 구간식당입니다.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발열 체크하고 들어가시면 식판을 들고 자율배식하는 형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식탁 위에는 아크릴판으로 다른 학생과 구분할 수 있도록 지금 세팅이 되어 있고요. 밖에 나오면 큐브와 에이티엠기, 자판기가 일 층에 비치되어 있습니다.
먼저 생활관 둘러보기 첫 번째 나와 있는 청운관입니다. 청운관. 청운관의 장점. 가격이 싸다. 구관식당에서 밥 먹는다. 세 번째는 공동생활구역인 샤워나 이제 세면대를 공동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매일매일 청소해주시는 분이 오신다. 청운관의 단점. 청운관 단점? 너무 강하지 않아요? 다 같이 쓴다는 거? 일 번 다 같이 쓴다. 이 번 신발 신고 방에 들어가야 되니까 뭐 냄새 같은 거 신발 관리 잘해야 된다. 삼 번 내가 쓸 수 있는 개인 용품들을 샤워나 세면할 때마다 늘 가지고 가서 쓰고 신발을 신고 다시 돌아와야 된다. 청운관은 그렇게 정리해야 될 것 같아요. 향림관 장점. 일단 남자 기숙사, 여자 기숙사 낮은 층은 모르겠지만 제가 십 층을 방문해서 그런지 진짜 따뜻했어요. 햇살이 그냥 베란다로 쏟아 들어오는데 너무 따뜻하다? 중앙난방이 아니라 우리가 내가 마음대로 틀 수 있는 구조라고 했었거든요. 그런 부분에서는 이제 중앙난방보다는 훨씬 더 메리트가 될 수 있지 않을까요? 구관식당에서 밥 먹기 때문에 이것도 장점이 될 것 같아요. 단점. 이 층 침대. 이 층 침대? 일단 친구랑 같이, 뭐 친한 친구랑 같이 사용을 한다라고 하면 일 층에서 자는 거 문제가 안 될 것 같아요. 근데 모르는 사람이랑 룸메이트가 됐을 때, 아, 저는 아직 못 견딜 것 같아요. 그 어색함. 아니, 누가 이 층을 쓸지 결정도 해야 되잖아요. 향림 같은 경우에는 화장실이 완전 단점이지 않을까요? 여섯 명이 쓰는데 세면대 하나, 변기 하나, 샤워실 하나야. 만약에 그 방에 있는 여섯 명이 동시에 씻고 싶어. 완전 말도 안 되죠. 내가 조금 기숙사를, 기숙사 생활을 하는데 시간 겹쳐서 못 씻어. 그럼 못 씻고 가야 돼. 아, 이건 진짜 화장실이 진짜 엄청 단점일 것 같아요. 시설이, 그러니까 이런 그 진리관 같은 경우에는 독, 이제 공부할 수 있는 공간에 휴게실이 조금 깨끗하다라는 느낌을 받았는데 향림관에서는 좀 그런 느낌 못 받았어요. 지하로 내려가서, 다른 데는 일 층에 이제 빨래가 있잖아요. 근데 향림관 같은 경우에는 일 층으로 내려가서 빨래를 다 하고 돌려서 또 올라와서 이렇게 또 빨래를 가지고 와야 돼. 근데 이게 보니까 엘리베이터가 있긴 하거든요. 근데 그 엘리베이터를 사용할 수 있는 호수가 정해져 있대요. 그리고 또 단점. 이게 아파트, 복도형 아파트라고 해야 되나요? 집에 일 호 살든 이 호 살든 삼 호 살든 구 호 살든 칠 층만 올라가면 돼. 근데 여기는 일, 이 호, 이, 뭐 삼, 사, 호 이런 식으로 딱 정해진 그 라인에서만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야 되니까 내가 엘리베이터가 막 밑에서 막 엄청 번잡해. 심지어 또 엘리베이터가 옛날 건물 좁아요. 어떡해? 기다려야지. 근데 만약에 내가 십 층 산다? 십 층인데 어떻게 일 층까지 올라오고 일 층에 십 층까지 어떻게 매번 걸어 다닐 수는 없잖아요. 이게 엄청난 단점일 것 같아요. 창조관 얘기해 볼 건데 일단 창조관의 장점. 원룸형과 아파트형 중에 고를 수 있다라는 점. 어쨌든 선택의 폭이 좀 더 넓어진 거기 때문에 일단 택배를 받을 때 바로 직관이죠. 그냥 창문 열고 택배 왔다 그럼 바로 내려가면 돼. 우리 창조관 앞에서 택배를 받잖아요. 단점은 애매한데? 뭐 신관식당이 진짜 마, 엄청나게 맛이 없다, 구관식당이랑 엄청 밸런스가 차이가 난다 하면 신관식당인 게 흠이겠죠? 그리고 건물이 노후화된 것 치고는 가격이 막 엄청나게 싸진 않아요. 다음은 여자기숙사 진리관입니다. 진리관 장점을 말하면 편의점이 가장 가까운 건물이 진리관이고 대학본부 가깝고 이런 게 장점이 될 수 있고, 이제 공부할 수 있는 곳이나 뭐 세탁실도 바로 일 층에 있고 티비 볼 수 있는 데도 넓고 깨끗하다. 아, 또 장점은 엘리베이터를 내가 짝수층에 살아.
근데 짝수층이 막 엘리베이터 밀려. 그럼 홀수층 타서 올라가서 뭐 내려, 계단으로 내려오거나 계단 올라갈 수 있겠죠? 엘리베이터는 이런 좀 장점이 있을 것 같아요. 자, 대망의 웅지관입니다. 무려 백사십육만 원이나 주고 살아야 되는 최신식 건물 웅지관. 웅지관의 장점, 탁 트여져 있는 view를 가지고 있고 뭐 가구나 이런 것도 다 새 거야. 그리고 뭐 예를 들어 컴퓨터라던가 모든 시설이 다 최신식이기 때문에 사실 엄청 저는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백사십육만 원 주고 살기는 좀 아깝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 단점에서 그걸 볼 수 있는데, 단점 같은 경우에는 수납 공간이 적습니다. 그래서 그 철봉 같은 것도 달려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최신식 건물이긴 한데 되게 다른 건물보다 화장실도 좁은 느낌? 방도 좁은 느낌이었어요. 복도도 이제 좁은 느낌이 났고, 특히나 웅지관에 실제로 살고 있는 그 학생들한테 그날 당일날 이제 촬영하면서 물어보니까 방음이 안 된대요. 창조관에서 어떤 남학우님께서 뭐라고 하셨냐면, 창조관에 살 때보다 옆방 소리가 너무 잘 들린대요. 옆방 뭐 벨소리, 알람 소리, 뭐 얘기하는 걸 자세히 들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그 사람의 소리가 나를 조금 불편하게 만드는 거죠. 그 사람이 뭐라고 말했기 때문이 아니라 그 사람의 소리 자체가. 그래서 이제 큰 소리로 얘기하거나 전화를 하는 거는 매너가 아니긴 하지만 그렇다라고 하면 프라이버시가 전혀 지켜지지 않을 것 같다. 정말 방음이 안 된다 라는 단점, 그런 의견을 좀 남겨주셨습니다. 뭐 물론 웅지관은 사실 가격이 비싸지만 식당도 구관식당이잖아요. 일상에서 많이 불편할지는 모르겠는데 동전을 넣고 사용하는 세탁기보다는 카드 형태가 훨씬 더 편할 것 같거든요. 이것도 단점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모든 기숙사의 장단점을 말했는데, 사실 전체적으로 말하면 장단점이 모호할 정도로 밸런스가 완벽해요. 청운관? 아, 청운관에서 어떻게 살아? 이렇게 너무 다 같이 사는 거 너무 난 불편할 것 같아. 근데 가격이 백만 원이야. 메리트가 있죠. 이게 요즘 만약이라는 게임 하잖아요. 이 순천대학교 기숙사는 이 밸런스가 정말 고민을, 고민이 많이 될 것 같고, 근데 일 학년이시라면 저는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게 웅지관 살아보시는 거 추천합니다. 일단 첫 번째 이유는 웅지관이 가장 경쟁률이 높아요. 여러분 앞으로 성적을 받아서 기숙사에 들어가려고 고민을 하다 보면 왜 자취하는 사람이 늘어나겠습니까? 거리 점수를 다 때려 박아도 성적으로 기숙사가 많이 좌우되기 때문에 살아볼 수 있을 때 웅지관에 살아보는 거. 그래서 저는 일 번으로 웅지관을 추천드리고, 제가 여자 기숙사 향림관, 진리관, 웅지관 중에 셋 중에 고른다. 이제 일 학년 이런 거 버프 다 빼고 셋 중에 고른다면 무조건 진리관. 왜냐면 구관식당이랑 신관식당이 아무리 차이가 많이 나도 나가서 먹는 날이 더 많습니다. 친구들이랑 뭐 먹어야 되지, 저녁에 뭐 수업 끝나고 야 우리 막 떡볶이 먹으러 갈래, 뭐 먹으러 갈래? 기숙사 식당에서 밥 먹는 게 점점점 줄어든다 하더라고요. 안 먹는 사람이 더 많대요. 그렇게 치면 식사, 식단에 대해서는 큰, 제 개인적으로는 식사는 포함이 안 될 것 같고, 웅지관은 너무 비싸고, 근데 이 층 침대에서는 못 잘 것 같아. 그리고 엘리베이터 못 기다릴 것 같아. 그래서 저는 여자 기숙사는 진리관, 일 등 진리관, 이 등 웅지관, 삼 등 향림관. 근데 삼, 삼 등 향림관을 고른다라는 건 차라리 자취하겠습니다. 이 층 침대에서 못 잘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남자 기숙사, 제가 남자라면 창조관에 육 인실 살겠습니다. 왜냐면 이 인실보다는 뭐 육 인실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인실이면 두 명이 한, 화장실 하나를 쓴다? 근데 창조관 같은 경우에는 굳이 나눠보자면 샤워실 두 개, 변기 두 개잖아요? 그러면 세 명이서 하나를 쓴다. 약간 요렇게 쉽게 생각을 해서 그냥 간단하게 계산했을 때 나 같으면 육 인실 쓸 것 같아요. 세 명이나 두 명이나고, 그리고 조금이라도 한 푼이라도 다 아껴서 그 돈으로 치킨이나 피자를 먹지, 차라리 저는 남자라면 창조관 육 인실이 일 순위, 이 순위는 청운관. 제 개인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영상을 보시고 금전적인 부분 같은 걸 고려하셔가지고 개인적인 의견을 담아서 판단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밥이 중요한지 잠자리가 중요한지 이런 것들을 고려하셔가지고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